안 보는 한 번도 안 본 것 같아요.
한번 안 풀었어요?
네, 없네.
음, 음.
제가 그것만 물어봤네요. 열심만 물어봤네.
자, 풀어봅시다. 음. 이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갑목이, 갑목이 신유술월로 가면은 사목이 돼. 죽은 나무가 돼요. 죽은, 죽은 나무가 되면 어떻게 해요? 경금으로 벽갑을 해서 정화로 이제 아궁이불로 뗄나무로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갑목이 신유술월로 가면은 거의 용신을 병정화를 써야 되는데 정화를 먼저 쓰고 병화가 다음이다. 근데 문제는 이게 연월간이 갑기 합토가 들어왔죠. 간합이 됐죠. 간합이 돼가지고 월지 술토에 통근이 되니까 이거는 토가 기세가 굉장히 왕하죠. 그러면 재다 신약이 되니까 용신은 뭐를 잡아야 돼요? 이제 자중에 계수를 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용신은 계수를 잡아야 된다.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만약에 갑기 합토가 돼서 이 술토 미토 기토가 없다고 한다면은 통상적으로 보면 병정화 용신을 잡으면 딱 맞아 들어가요. 이 사주는. 그런데 갑기 합토가 돼가지고 또 화생토니까 이건 전부 토로 가죠. 토로 가죠. 재다 신약이 되니까 이건 뭐예요? 어, 자중에 계수 용신 잡아야 되죠. 재다 신약이 되니까 내 손에 움직일 수 있는 재물은 없는 거죠. 내가 움켜쥘 수 있는 아가씨가 없는 거야. 더더군다나 술토가 공망이 됐어요. 공망이 됐으면 이 갑기 합토 사화까지 전부 다 공함이 됐거든. 아, 여자가 웅덩이로 빠져들었는데 뭐 내가 끄집어내서 같이 살림을 차릴 여자가 없잖아. 그 다음에 요거는 잠이 원진되지 술미 형파가 되지 해가서 이것도 또 손상이 됐어요. 그리고 올해는 축술미 삼명이 들어오니까 아버지 자리도 위험하고, 이, 예, 이 녀석이 결혼했으면은 난 자식도 위험하고, 어, 그런 문제가 들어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다친 거예요. 이혼했어요. 이혼했어요.
어, 그게 문제가 아니고 축술미가 들어오면서 귀문관살하고 조객사 상문살이 태동이 되는 거야. 얘는 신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잡아주라 이거야. 일본에서 뭐 어디 가서 잡아주든지 그래야만이 얘가 풀려나갈 수가 있다고. 자, 그러면 내년에는 이제 지금 어떻게 생, 들어가나 한번 봐봐요. 내년에. 인술이 화국이라고 하는데, 인술이 화국이라고 하는데 가을의 화의 세계가 세가 강한가 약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목이 들어오면서 인사형을 먼저 맞죠. 형을 맞아서 편인 태백을 태동시키니까 태어나게 만드니까 내년에도 또 수술권이 또 들어오죠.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수술권이 안 들어온다고 하면 내년에도 또 뭔가가 지금 얘가 사고가 또 나오게 돼 있다고. 그 다음에 목극토를 해가지고 또 인수를 목극토를 해가지고 술토를 또 치죠. 그러니까 남, 아버지한테도 또, 어, 예기치 않은 사고 질병 문제가 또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목극토 해가지고 또 시지 편재를 치면서 상문이 또 태동이 되죠. 그러니까 올해 내년 똑같은 문제가 들어온다고.
어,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계묘가 들어오죠. 계묘는 이제 뭐로 들어와요? 묘술 합화라 되면서 자미 형으로 들어오죠. 또 내년 후년에는 문서 문제, 수술 문제, 계, 문서 계약 관계로 인해 가지고 손재수 문제 이런 게 계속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내년 후년에는 그럼 결혼할 수가 있나? 자매 원진터에서 일지 처궁에서 어, 형사를 치는데 결혼수가 들어오나 안 들어온다는 얘기지.
내년도.
임인 계묘. 갑진도 마찬가지죠.
내년은
갑진도 풀려나가는 게 없죠.
음,
그러면 얘 나이가 삼십삼 세인데 삼십삼 세 전후로 해가지고 기문둔갑에서 재기궁이나 관기궁이 흉사를 대동하고 뜨면은 또 그런 문제가 들어온다고.
네.
미시가 이제 미시로 놓고 우리가 한번 풀어보자는 얘기죠. 사주는 시간이 조금 틀려도 연월 일에서 맞춰나갈 수가 있는데 기문은 시간이 틀리면 숫자가 바뀌기 때문에 전혀 엉뚱한 문제가 들어와요.
어, 시간이요.
그래서 기문둔갑은 시를 모르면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옛날에 에, 중국에 이제 기문둔갑 공부한 사람들은 시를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친 거예요. 자, 미시를 놓고 우리가 이걸 한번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 팔, 사, 그러면 십육에다가 십육에다가 이거는 구, 이십, 이십육 나누기 구하면 얼마나 하나? 칠하고 팔하고 음, 칠, 팔. 지금 음둔국이 되죠.
집안수까지만 여러분들이 뽑아보세요. 사가 동했고, 술이 동했고, 자가 동했고, 미가 동했고. 자, 지금 봐봐요. 자, 우선은 세궁이 왕에 약해요. 이거는 태약하다고 하는 게 태약하다고. 굉장히 약한 거예요. 그 왕세를 논할 적에는 왕하다, 태왕하다, 약하다, 태약하다 해서 네 개밖에 없어요. 더 심한 게는 극강하다, 극약하다까지는 넣는데 극강, 극약으로 가면 종격으로 가기 때문에 그 얘기는 잘 안 해요. 그래서 사주나 기문에서는 약하다, 태약하다, 강하다, 태강하다, 왕하다, 태왕하다 그렇게까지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궁이 일단은 굉장히 태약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흉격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중궁에 정재가 떴으니까 얘는 직장생활을 해야 되는데 요 중궁에 정재가 떴다는 건 두 가지 의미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세궁이 왕했을 적에는 돈을 돈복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처복이 많다 볼 수가 있고, 여기서는 세궁이 약하니까 손재수가 들어온다, 처와하고의 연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거 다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두세요. 중궁에 정재가 뜬 거는 길하다 이렇게 보는데 중궁에 정재가 떴을 적에는 반드시 세궁이 왕해야 돼요. 세궁이 왕하면은 어, 내조, 어, 처에 내조가 많고 어, 현모양처격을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재물복이 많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세궁이 약했을 적엔 그와 반대로 손재수가 들어온다, 처와의 연이 없다, 결혼수가 늦어진 자 아니면 결혼을 못할 수도 있다 하는 문제가 들어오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동한계 지금 관기가 동했죠. 동한 거는 세궁이 동하고 중궁이 동하고 관기궁이 동하고 정인궁이 동하고 그 다음에 겁재궁이 동했어요. 그럼 두 번째로 볼 거는 재기하고 관기궁을 봐야 되는데 재기가 지금 은복이 돼 있죠. 삼월 삼에 은복이 돼 있어요. 재기가 은복이 된 거는 충을 맞았을 적에 태동이 되는 거예요. 은복이 돼 있을 적에는. 그러면은 재기궁은 왕해요, 약해요?
세궁이 약했을 적에는 재궁이 약해야 되지, 재궁이 왕했을 적에는 예기치 않은 사고, 질병, 관재, 구설, 시비, 다툼 같은 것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럼 지금 관재궁이 왕해요, 약해요?
관제공이요? 아, 약해.
관기궁.
관기공. 약하고.
자, 지금 요, 요, 요거 화죠.
예.
천반 삼목이 집안 화를 생해주죠. 그걸 수생이라고 하고, 여기는 손, 손은 목궁이죠. 목생화가 되니까 이거는 굉장히 태왕해지는 거죠. 관기가 태왕한데 세궁에 약하니까 관기를 제압을 못하죠. 더더군다나 문제가 되는 건 뭐예요? 중궁재가 관기를 또 생해주죠. 그래서 얘가 탈이 난 거다. 얘는 인생의 풍파가 굉장히 많이 얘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뭐가 문제가 되냐면 태백살하고 건봉살이 들어와서 수술권이 들어오는데, 요 정재궁은, 정재궁은 형살하고 수억살, 조객살을 대동해요. 요것이 관기를 생활로 들어간다면 요것이 전부 다 따라서 관기에 붙게 되는 거야. 목이 목생활을 해가지고 관기궁을 생하잖아요. 목에 팔목에 붙어있는 형살, 수억살, 조객살이 생해주면서 얘를 같이 따라가는 거야. 귀신이 붙어오듯이 같이 붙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 기본으로 미시가 틀림없다고 하면은 단명수도 또 들어올 수가 있고, 단명수는 정인궁을 보는데 음, 단명까지는 안 가겠다. 정인궁은 이거는 뭐예요? 천반은 오토, 집안에 십토니까 이걸 뭐라 그랬어요? 겸왕이 돼 있다. 겸왕. 같은 경우는 겸자를 쓰는 거예요. 겸상의 적이 겸자. 겸왕이 돼 있다. 그 다음에 고는 토궁인데 십토하고 어떻게 돼 있어요? 같죠? 거왕이다. 같은 거는 왕자를 써주는 거예요. 비견겁재가 되는 거는 왕자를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명은 짧은 것은 아니다. 그러면 명은 짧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들어와? 이제 사고, 질병, 관재, 구설, 시비, 다툼, 감옥 가는 문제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얘한테. 예, 그런 것이 많이 걱정이 되는 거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겁재궁이 동했잖아요. 동한 거를 우선 먼저 판단해 주는 거예요. 겁재궁이 동했으니까 겁재궁 집안수가 뭐예요? 사는 오행이 뭐예요? 금. 그러면 건궁은 무슨 궁이에요?
음, 공부.
금궁이죠. 그러면 겁재궁의 집안수가 왕해요, 약해요?
아, 망해요.
망해죠. 중궁하고 어떻게 돼요? 묘충이 들어오죠.
음.
그러면 요거는 겁재궁은 형제자매가 나서 죽은 애가 있다. 아니면은 어, 유산이 됐거나 하는 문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 그거는 백 퍼센트 없대요, 엄마는.
없대?
그런데 없다는 것보다 임신하지 않, 어, 뭔가 했대요.
응. 응. 자연유산?
음.
피임을 했다고?
피임가 묶었다고.
그게 피임이지 뭐야.
음.
응.
피임 시술을 받았다는 거야.
응. 피임 시술을 받은 거라고.
음.
이 집에 애는 몇이에요?
셋. 아들 셋.
뭐, 뭔가 문제가 있어. 그, 그 문제가 지금 들어오잖아요. 여기도 지금 들어오잖아. 갑목이 비형제자매인데 갑기 합토로 재성이로 바뀌니까.
네, 그러니까요. 아니, 저거는 엄마한테 몇 번, 아, 저, 저, 나는 저, 저, 그거는 없다라고 해서.
아니, 그러니까 뭐 없다면 뭐 할 수 없지만은 하여튼 그런 문제가 지금 들어온다. 자연유산 됐거나 뭐 하여튼 그런 문제가 들어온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이 세부터 삼십구 세, 얘가 지금 삼십삼 세 아니에요? 삼십이 세부터 삼십구 세가 정재가 떴으니까 얘가 요, 요 기간 내에는 결혼수는 있는 거예요.
네네네.
삼십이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결혼수는 남아있는데 이렇게 봐서는 얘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는 결혼하기가 힘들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 그,
또 여기서 궁금한 거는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엄마는 결혼 다시 할 수가 있는 거지.
결혼이 어렵다니까.
음. 그러니까 작년에 결혼식을 하고,
음.
그래서 혼신고 가서 하고, 그리고 일 년 동안 나 여자, 여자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음.
음.
아니, 결혼을 뭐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얘 살을 봐봐. 이 흉한 게 있잖아. 이 흉한 거를 풀어주면 가능하다는 얘기지.
네, 그러니까요. 음, 음, 음.
그 얘기를 하는 게 결혼수가 뭐 못하는 게 어딨어. 그러나 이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결혼을 하는 시기는 딱 맞는 거죠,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삼십이 세부터 삼십구 세 정도까지는 결혼수가 들어오는데 앞으로도 이런 것들이 흉한 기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혼을 자꾸 방해하겠거다. 결혼하면 또 이혼하고 결혼하면 또 이혼하는 문제가 또 들어온다. 내 얘기는 그 얘기지.
그런데 결혼의 기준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교수님.
응.
거기 호적을 딱 놓으면 결혼했다고 봐요. 맞나?
호적에 등기가 돼야 되는 거지.
등교했다, 했을 때는 결혼했다고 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동거생활 했다는 건 결혼한 걸 인정 안 하는 거야.
그 여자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만난 거예요.
그래서 다 호적에 다 올린 거야. 우리 한국식으로 얘기하면은 작년에.
작년에 어렸어요.
그러면 결혼한 거지.
그런 거죠. 그때 결혼했다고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이혼수가 들어오는 거야, 이제 이게.
또 볼 수가 있네요.
응. 그거를 이제 우리가 풀어보는 방법은 삼십이 세부터 삼십구 세 칠, 팔을 중국에다 놓고 다시 돌려보면은 언제쯤에 결혼하겠다 하는 게 이제 들어오겠지.
아, 그걸 그 연예 관계없이. 이쪽, 이쪽.
그러니까 이거 기본은 그렇게 풀어보는 거야.
아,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거는 세근이 굉장히 약하다는, 굉장히 약하다는 뜻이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응. 응. 금생수 해가지고 시, 뺏기잖아.
네. 아, 빼니까.
여기 금생수로 뺏기잖아.
아, 빼니까 그렇구나. 서로가 빼니까.
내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집안수에, 전반수가 집안수에 가면 되는데, 음, 음.
집안, 집안에 수, 수니까 금생수 뺏기잖아. 천반에 육도 수니까 금생수 뺏기잖아.
쟤 하면 괜찮은데, 빼니까 그런 거구나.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그 다음에 중궁하고는 또 충을 맞잖아, 또. 응? 중궁은 팔월은 묘목이고 구는 신금이니까 어떻게 서로 상극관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 구금이 또 부서지잖아.
아, 그래 약하다.
응, 응, 응.